이러면 패트릭 포로드 상금 확보.
이렇게 되면 렘바가
오, 아!
아, 렘바!
렘바 노!
오! 오!
기블리의 그 진입 속도를 늦추고 있습니다.
위로 던지면서 지금 위에 다시
여기까지 잘 올라왔어요. 잘 올라왔어요.
탱크로 가지고 싹 찍어 들어가.
기블리 찍어 누르는 구도 오랜만이거든요.
이블리 있어요.
자, 뒤쪽에 아직까지 이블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함부로 고개를 넘어갈 수 없습니다.
네, 썸머.
너무 중구난방이에요.
자, 위에서 하나 잡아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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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끊어내면 예, 샤워로 샤워 머리
집중! 끝까지 침착하게 한 대! 한 대!
라스트.
한 대!
머리 머리 땡땡땡땡땡
기블리!
하나 이블리
성광탄 넘겨주고!
네.
넘겨주고!
4명, 4명 유지예요.
자, 던져요. 좀만
4명
성광탄
좀만 짧게
유지.
먹였어요!
좀만 짧게 좀만 짧게
렘바!
성광탄 먹였어요!
돌고 돌고 렘바 렘바 렘바.
여기서!
기블리!
오,
오!
와!
날아서?
이거 매드맥스인가요?
예, 이게
그래도 3분배를 잘했는데, 아!
오! 아!
조심해야죠.
근데 이거는 킬이
아!
아하.
예.
그리고 카이신도 전력 유지하면서 지켜보고만 있습니다. 자, 카이신 지금 전력 유지하면서 약한 팀만 때리고 있거든요. 또 치킨각 EJ 잘 보고 있어요.
이거 카이신 3치킨 되면 또 난리 납니다.
카이신이 지금 3치킨 각이 생겼습니다.
나
아! 오, 제프로카 기절이에요.
자, 그런데 3대1로 렘바도 무너졌어요.
살루트까지 기절. 자, 이러면 포에임이 어부지리로 먹나요?
그리고
패트릭 코로드도 온대요.
네.
일단
기블리 탈락.
자, 착각 열렸어요.
균열이 좀 많이 생겼어요.
착각 열렸어요.
네, 이거 살루트 살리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자, 살루트 거의 뭐 확킬나기 이전에 정말 기적처럼 한번 손을 올렸고,
아, 자, 제대로 들어갈 수 있나요?
시간은 다나와의 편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자, 계속해서 카운터 펀치.
아, 살루트 기절.
자, 서울 선수에게 다가갈 수 있죠. 자, 인파이팅
자, 그리고 연막탄 들어와요.
그렇죠.
붙었습니다.
크레이지. 자, 그렇죠.
자, 여기서 후두둑 하면서, 자, 이거 시간 생겼어요.
포에버
다나와 살릴 수 있는 시간 살리고 있어요.
자, 살리고 있어요. 살리고 있어요.
살려야죠.
자, 이제 서로가 싸워야죠.
그럼요.
이제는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연막탄이 있나요, 다나와?
다시 살루트 살렸어요.
술탄.
수류탄!
아!
포레버 기절. 자, 포레버 기절. 확킬 냈고요.
자, 이거 backstep 해야죠. 이거 바로 기절당할 수 있어요. Backstep 해야 됩니다.
예, 수류탄 한번.
이거.
수류탄 옵니다.
우와! 아, 그리고 이렇게
아!
자, 크레이지를 노려보고 있는 제프로카.
아, 차량을 확보하지 못한 그 최후가 지금 앞에 열리고 있거든요.
다나와이 스포츠 마무리됐습니다. 인디고가 세비어 기절시켰고요.
저런 식으로 주행을 한다고요.
<laughs> 네. 어쩐난? 자, 수류탄.
이거 수류탄.
아, GX도 몸 한참 동안 웅크리고 있다가 좋은 자리.
아!
와!
주인을 배신했어요.
예, 하나 더.
이야, 이거 하나 더 머리에.
아, 인디고!
네. 입정사정 볼 것 없네요. 쩐난을 정리하는 인디고의 멋진 수류탄이었습니다.
그리고 초반부터 GX 정리됐네요.
네, 236 지금 인디고의
와, 이거 all kill?
그 투척 능력이 지금 빛을 발하는데요.